자, 이준석 후보 얘기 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굶더라도 호랑이다.
네.
TK에서 이런 얘기하면서 여기서 비만 고양이 얘기가 나와서 지금 비만 고양이 키우시는 우리 농심 아저씨 빡쳤어요.
네. 네.
<laughs> 네, 우리
자, 사실 저희 고양이는 비만은 아닙니다.
고도 비만.
제가 비만입니다. <laughs>
<laughs> 집사가 비만이야.
근데 저희 고양이가 두 마리가 있는데 그 둘째 데리고 온 고양이가 승봉도
네네.
음, 음, 음,
출신이에요. 섬에서 왔는데요. 원래 큰 놈은 벌써 4살인데 2.8kg밖에 안 나가거든요.
그래요.
근데 둘째 놈은 9개월 됐는데 벌써 4.5kg가 나가요.
비만 맞는데? 맞는 거 아니에요?
아니, 한 달에 500g씩 늘어요.
<laughs>
근데 아까 예지 다람쥐님 말씀 들어보니까 비슷한 종을 키우고 있는데 예지 다람쥐네 고양이는 7.7kg 나간다고.
더합니다. 7.5kg입니다. 제가 저희 고양이도 스트리트 출신인데 처음에 250g으로 구조를 했어요.
아, 그래요?
근데 지금 제가 너무 안타까우니까 너무 잘 먹인 거죠.
네네.
음,
저는 얼굴밖에 안 보여서 얼굴만 보고 얼굴 너무 조그매가지고 더 먹여야겠다 했는데 몸이 이만해졌어요.
아, 그래요?
그래서 7.5kg다.
그래서 지금 TK에서 했던 요 발언, 이준석 후보의 요 발언 때문에 전국의 애묘인들이 특히나 두 분과 같이 비만 고양이를 키우는 두 분이
네.
네.
굉장히 열이 받았다.
음,
그러니까 왜 열이 받냐면 그 고양이가 원래 좀 날씬한 종도 있고
네네.
그렇죠.
통통한 종도 있는데 고양이는 하루 중에 3분의 2를 잠을 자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그 강아지처럼 산책을 나가서 못하기 때문에 나이가 들어가면
네.
네네.
좀 이렇게 후덕해지는 느낌이 드는 고양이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타조까지는 이해를 하겠어요. 예를 들은 거를.
그렇죠. 네.
왜 죄 없는 고양이를 예를 들어가지고 우리 집사들, 전국에 있는 집사들을 열받게 하냐 이 말입니까?
<laughs>
그러니까, 예. 애묘인들이 지금 화가 났어요. 네.
애타조인도 있지 않을까요?
<laughs>
<laughs> 제가 애가 탑니다.
예.
네, 애가 탑니다.
<laughs> 네.
예. 근데 또 이준석 후보는 보면 약간 이제 TK를 좀 공략하는 것도 보이고 예전에 보면 이제 5.18 민주화 운동 그 성지에 가서도 묘비 닦고 그러니까 본인이 조금 보수인데 좀 다르다 이런 걸 계속해서 어필하려는 모습이 좀 보입니다.
네, 네. 네. 네, 그렇죠. 이준석 후보 같은 경우는 자기가 이제 최연소 이제 국민의힘 대표를 했지 않습니까?
네네.
그때 당시 대표를 할 당시에도 이준석 후보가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으로 인해서 보수가 지리멸렬한 상황인데 대구에 가서 탄핵의 강을 건너자 라고 외쳐가지고 대구에서 압도적인 지지를 얻어서 당대표가 됐거든요.
네. 그랬죠.
그러면서 지금 이제 이준석 후보는 대구와 아무 상관이 없어요. 아버지 고향이에요. 아버지 엄마 고향이지 자기가 대구에서 초등학교 나온 것도 유치원 나온 것도 아무것도 없어요.
아, 그렇죠.
근데 아버지 고향인데 가서 나도 대구 사람입니다 외치니까 대구 사람들이 보니까 그래도 차기 TK를 대표할 만한 정치인 중에서는 너 이준석 같은 놈이 하나는 있어야 되지 않겠느냐. 대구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해 주는 거죠.
네, 여기서 포인트는 노미.
네.
<laughs> 네.
<laughs> 노미.
네네.
오케이.
예, 그런 상황이니까 이제 대구 시민들한테 가서 자기가 이제 보수의 새로운, 그러니까 보수라는 게 그렇지 않습니까?
네.
지금의 국민의힘의 보수 같은 경우는 지금 뭐 5.18에 대해서 헌법 전문에 실자 수록하자 윤석열 대통령도 얘기를 했어요.
네. 네.
하지만 실천을 못해요. 이게 마음속에는 아직까지 이제 그 우리 저 광주에 있던 5.18 그 문제에 대해서, 그다음 제주 4.3 문제에 대해서 깨끗하게 정리를 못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마음들이 이어져 오다 보니까 지금 탄핵과 계엄에 대해서도 깨끗하게 정리를 못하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네,
그런데 예, 저 뭐 너무 긴 것 같아 치고
네. 그런데요.
네네.
나왔어요.
아, 그래요?
<laughs>
<laughs> 네,
<laughs> 저 TK 비만 고양이 참 표현은 우리 그 고양이 키우는 집사님한테
네, 네,
미만하지만, 미안하지만.
미안하지만도 우리 국힘에 가지고 있는 구태 기득권 세력들한테 저거만큼 잘 표현하는 단어가 없는 것 같아.
네, 맞습니다. 네,
구태 기득권 세력들을 치워야 된다는 거.
네, 네,
아니 근데
예, 친윤 떨거지들의 대표적인 비만 고양이 아니겠나.
맞습니다. 네,
아니 근데 본인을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너무 과대포장한 거 아니에요?
예.
무슨 호랑이요?
예.
저는 호랑이는 안 보이고요. 비만 고양이 얘기하길래 본인 얘기하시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었고 그다음에 보면은 내용 중에 기사 내용 중에 보면은 뭐 새로운 뭐 씨앗을 싹을 키워달라는 의미다. 뭐 앞으로 제가 지더라도 저와 함께 그 지지자들이 나갈 거기 때문에 구태는 어느 순간 청산될 것이다라고 하는데 그 싹은 잘라야 됩니다.
네.
키우면 안 되고요.
싹은 잘라야 된다.
저 뭐 구태가 뭐 청산이 될 거라고 하는데 저는 이준석 후보는 본인 자체가 구태라고 생각을 해요.
음,
예, 청산이 될 게 아니라 새로운 구태가 시작이 될 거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사실 이분이 구태 중에 구태인 이유가 뭐냐면 젊은데 저 정도 구태이기 쉽지 않아요.
예. 그러니깐요.
예, 고게 포인트.
진짜 상상을 초월해요.
네,
예, 고게 포인트.
압도적입니다.
압도적이다.
예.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고게 포인트. 일단은 비만 고양이를 키우는 여러분들 힘내시고요.
<laughs>
<laughs> 두 분께도 심심한 위로의 말씀을 전해드리면서, 네, 요 얘기 요 정도 할까요?
음.
네네.
네,
네네.
좋습니다.
좋습니다.